지난 4일 시작된 울진 산불이 어제 비가 내리면서 발생 열흘 만에 주불이 잡혔습니다. 이번 산불은 역대 최장, 최대 피해란 기록을 남겼지만 단 한 명의 피해도 없었고 금강송 군락지를 비롯한 소중한 자산도 지켰습니다. 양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진 산불 현장에는 어제 새벽부터 애타게 기다리던 비가 내렸습니다. 산림당국과 진화대원들에겐 그야말로 반가운 단비였습니다. 오전 9시 산림청은 마지막 불길이 남아있던 응봉산 주불도 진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일 산불이 난 지 열흘째 213시간 43분 만으로 국내 최장기 산불입니다. 피해 규모도 역대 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진 18,463헥타르를 포함해 모두 25,940헥타르의 산림이 불에 탄 것으로 추정돼 2000년 동해안 산불 23,794헥타르를 넘습니다. 주택가 창고 등 건물 900여 곳이 불에 탔고 국내 주요 송이버섯 산지도 잿더미로 변하는 등 당장 수치로 매길 수 없는 피해도 큽니다. 울진 산불은 메마른 날씨에 강풍까지 겹쳤고 발생 초기 원전의 진화 역량을 집중해야 하는 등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쳤습니다. 지금까지 1,200대가 넘는 헬기가 투입됐고 산불 진화대와 공무원, 군인, 소방관 등 7만 명이 밤낮으로 사투를 벌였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다행히 단 한 명의 인명피해가 없었고 금강송 군락지 등 소중한 자산도 지켜냈습니다.
한울원전, 삼척 LNG 가스기지 등 국가기관 시설과 불영사와 금강송 군락지 등이 아무런 피해 없이 지킬 수 있었고.
산림청은 재발화 감시와 잔불 정리를 위해 340여 명의 인력을 현장에 두고 있고 헬기 20대와 열화상 드론도 배치했습니다. 주불은 잡혔지만 발생 면적이 광범위해 울진 산불의 완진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TBC 양병훈입니다.